the ukraine claims it shot down high-tech russian missile with the u.s system 우크라이나가 주장하기를, it, 그것이, 그 나라가 shut down, 네, 추락시킨 것이죠. 격추해서, 어, 추락을 시켰다. 무엇을 하이텍, 아주 고성능의 최신의 러시안 미사일, 러시아의 미사일을 무엇을 가지고 with the US system, 미국에, 이제, 미국에서 만든 그러한 아, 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격추를 시켰다. Ukraine said Saturday that it s h o t down one of Russia's hypersonic missiles using an American-made defense system. 우크라이나가 토요일에 말하기를, uh, it shut down 아그 uh, 나라가 shut down 격추시켰다. one of 뭐뭐 중에 하나를 러시아의 hypersonic 소닉이 이제 어 uh, 초음속이죠. 그렇게 해서 uh, 이제 그 uh i 소리가 갈수 있는 어, 그러한 속도, 음속이라고 하죠. 그 음속을 어, 보통 다섯 배 이상 빠르게 간다고 합니다. 하이퍼가 붙으면 그렇게 해서 어, 극초음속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러한 미사일 중에 하나를 격추시켰다. 무엇을 사용해서? Using an American-made 미국이 만든 미사일 방어 시스템, defense system을 사용해서 Ukrainian military commander 마이콜라 올레 슈크, 4대의 군대에 관한 사령관이콜라 미콜라 올레 크라 사람은 말하기 어, 그의 군대가 4대가 다운로드를 다 격추시켰던 그 러시아의 미사일을. 어디 상공에서? 키에프 수도 상공에서 언제? The night of May 4th. 5월 4일 밤에. He said 말하기를 They used the American Patriot Missile Defense System. 그가 말하기를 그들은 사용했다 미국의 이 Patriot Missile uh, 방어시스템을 He said a Russian aircraft had launched a hypersonic missile from Russian airspace into Ukraine. 그가 말하기를 러시아의 비행기가 어 해드 런치 발사시켰다. 그 이번에 uh, 격추된 하이퍼소닉 uh, 극초 음속 uh, 그런 미사일을 어디로부터 발사시켰느냐? 러시아 상공에서 러시아 영공에서 발사시켰는데 넘어와서 인투 우크레인 우크라이나로 발사를 시켰다. Ukraine sent soldiers to t 우크라이나는 어, 군대를 군인들을 보냈다 미국으로 얼리어 디스 이어 올해 초에 무엇하기 위해서 포 트레이닝 훈련을 시키는 것이죠 온더 미사일 디펜스 미사일 디펜스 방어 시스템에 대한 훈련을 받기 위해서 잇 이즈 더 퍼스트 타임 우크라이네 이즈 노운 투해 유즈 더 디펜스 이번에가 첫스트 최초이다 우크라이나가 이즈 노운 이렇게 알려졌 to have used 사용해왔다고 하는 것, the defense 그 방어 시스템을 사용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실제 증거는 이번에 처음 나왔다 하는 것이죠. Russia's military says the hypersonic missile can travel 2,000 kilometers and flies 10 times faster than speed of sound, which makes it hard to shoot down. 러시아의 어, 군대는 말하기를 the hypersonic missile, 그 초음속 어, 어, 미사일은 can travel, 이렇게 여행할 수 있다, 날아갈 수 있다, 2000km를, 그리고 flies, 날아가는데, 10 times faster than the speed of sound, 음속. 이 소리의 속도보다 10배 이상 빠르게 갈수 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이 which makes it hard to shoot down 이투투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hoot down 어, 격추시켜서 떨어뜨리기를 굉장히 어렵게 만드는 것이다. the combination of its speed and a heavy warhead makes the Kinzhal missile very powerful. 이렇게 합한 것, 그것의 속도 도와 아주 빠른 속도 그리고 어 헤비 아주 무거운 여기서는 어 폭탄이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워헤드는 탄두죠 미사일이나 폭탄 어, 앞에 이 어, 폭발물들이 들어있는 그것이 아주 강력한 어, 탄두가 있어서 이 속도와 함께 가면 그것이 makes the 이이 어, 이런 이름, 미사일의 이름이 킨잘이라고 하는 미사일인데 그것을 very powerful. 강력하게 만든다. It can destroy well-protected targets or mountain tunnels. 그것은 아주 잘 방어가 되어 있는 목표물들을 파괴시킬 수 있고, 혹은 mountain tunnels, 이 산에 있는 터널도 파괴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죠. It could also damage a large part of a city. 그리고 그것은 또한, 이 파괴시킬 수 있다, 손해를 입힐 수 있다, a large, 아주 큰 부분 of a city, 도시에 떨어지면 큰 피해를 낼수 있다는 이야기죠. The US offered Ukraine access and training for the Patriot system in late 2022, just before a visit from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미국은 어, 미국 정부가 제공을 했다. 우크라이나에게 액세스 접근하고 엔트레인 훈련을 제공했는데 무엇을 위해서? For the Patriot System. 그 미사일 방어시스템 이름이 페어트리어시죠. 그래서 그 시스템을 어, 2022년 말에 제공을 했다. 그런데 그때가 Just Before 어, 바로 직전이었다. A Visit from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어, 이 러시, 아, 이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란스키가 미국을 방문하기 직전에 그러한 약속을 했다는 하 것입니다. Received its first patriot system in April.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실제로 그 방어시스템, 미사일 방어시스템, 페이트리오트 시스템을 받은 것은 in April 4월에 받았다. 시스템은 미국, 독일, 네덜란드다 그 시스템들은 어디로부터 왔느냐? 미국에서도 왔고 어, 독일 그리고 네덜란드에 있는 그러한 시스템들이 왔다는 이야기죠. It is not clear how many systems Ukraine has or where they are. 그것은 분명하지 않다. 무엇이? 뒤에 나오는 How와 w h 죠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그런 시스템들이, 페 a t r 시스템이 우크라이나에 있는지, 우크라이나가 갖고 있는지, 혹은 그것들이 어디에 있는지는 분명하지 않다. 지난주 뉴스에, 러시아는 미국의 Patriot 시스템이 더 오래되어 빠른 미사일을 불투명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이번 주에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전에는 러시아가 말하기를 미국의 이 페어트리에트 미사일 시스템 방어 시스템은 투투용법이죠. 소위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낡아서 할수 없다, 슛다운 떨어뜨릴 수 없다. 이트 it's. 여기서 i t 는 러시아고 러시아의 그 빠른 미사일들을 격추시킬 수 없다고 이렇게 장담을 했었다 하는 이야기죠. Yuri Inhat is a spokesperson for Ukraine's air force. Yuri Inhat라는 사람은 대변인이다. 우크라이나의 공군에. They were saying that the Patriot is an outdated American weapon, and Russian weapons are the best in the world," he said. 그가 말하기를 그들은 이 러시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 왔는데, were saying 이렇게 말했다 that the Patriot 이 uh, 미국의 uh, 미사일 방어 시스템은 outdated 아주 낡은 미국의 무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한 and Russian weapons 러시아의 무기들이 are the best in the world 세계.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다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이번에 어, 격추가 되어서 떨어졌죠 그렇게 해서 Well, there is a confirmation that it effectively works against even a super hypersonic missile. 하지만 Well, 이제 받는 감탄사처럼 하고 There is confirmation 확인이 있다 이번에 확인이 되었다 무엇이라고 confirmation that죠 It effectively It는 Patriot system이고 그것이 효 효과적으로 작동한다. 어, 심지어는 against even 모멘스에 대항해서 a super hypersonic. 하이퍼소닉도 초극음속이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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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에 super가 또 붙어 있죠. 그렇게 해서 아주 빠른 어, 초음속의 미사일에 대해서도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입증이 된 것이다. in had t called it a slap in the face for russia 그래서 이 in h a t 가 말하기를 it 이번에 격추된 그것은 그 사건이 a slap in the face 지격을 하면 얼굴에 이렇게 이제 이 따귀를 때리다 이렇게 지격을 하게 되면 되겠지만 여기서는 러시아에게 큰 모욕이다 하는 것이죠 Ukraine's military first asked for appeal to the system in August 2021 well before Russia's February 2022 invasion. 우크라이나의 군대는 최초에 요청을 했었다 이 페어티드 시스템을 달라고 미국에 요청을 했는데 언제 그랬느냐 2021년 8월에 그런데 그때는 well before 아주 훨씬 전이다 하는 이야기죠 러시아서 February 2022 invasion 러시아의 2월 2022년 2월 이제 이 침공 러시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그 훨씬 전에 이미 이제 위기감을 느껴서 어, 이 방어 시스템을 달라고 했었다. 하지만 at that time, the U.S. said it could not send the system. 그때에는 미국은 말하기를 이 미국이 이트는 미국이죠. 어, could not send, 보낼 수 없다. the system, 그 페어티트 시스템을 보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다. Ukraine's top military leader is Valery z a l u z h n y 우크라이나의 이 uh, 군대에서 가장 높은 그런 지도자는 누구다? 발레리 잘루즈니라는 사람인데 he thanked the US for its aid in a message on the Telegram system of the weekend. 그래서 그가 이번에 격추시킨 것을 이제 감사에 여겨서 미국에게 감사를 표했다. For its aid, 그 미국이 도와준 것. 아, 어디에서? In a message, 메시지를 보냈다는 것이죠. On the telegram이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 이제 메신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메신저를 통해서 over the weekend, 주말에 이렇게 감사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다. I'm Dan Friedel. 나는 Dan Friedel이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